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코 냥코 삼 단 진화 대전쟁 아시란 바사란 아시루가 어 삼 단 진화할 것들이 좀 있었습니다. 어 뭐냐면 이쪽 가보면은 뭐 좀 어, 이것도 있고 라스트 보스, 그 다음에 하나씩 볼까요? 라스트 보스, 그 다음에 무슨 저거 진레인저? 아, 어, 강용왕도 있고, 어, 그 다음에 긴레인저도 있고, 이렇게 진화할 것들이 좀 있었는데, 일단 어, 뭔가 땡기는 거 땡기는 거는 요 녀석이 땡기더라. 음. 웃긴 거는 이 녀석들 삼 단 진화하는 거 거의 쓰지도 않는데 <laughs> 삼 단 진화하는 거 쓰지도 않지만 왠지 그래도 어 왠지 그래도 뭔가 어, 땡긴다. 그래서 아시루가 먼저 삼 단 진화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이가 맞는지 아닌지 도, 도대체 알 수 없는 정체불명의 수수께끼 캐릭터. 진화시키면 아시란 바사란. 고양이가 맞는지 아닌지 도대체 알 수 없는 정체불명의 수수께끼 캐릭터. 광범위의 적의 움직임을 느리게 한다. 범위 공격. 자, 그래서 이걸 진화시키면 어이구 많이도 먹어요. 노가다하는데 좀 힘들었습니다. 아타타타타 아시란. 아타타타 아시란. 어, 아, 이름도 거지 같네. <laughs> 제 삼형태의 진화로 사정거리가 대폭 상승, 대폭 상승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녀석 이 단일 때 사정거리도 모르는데 어쨌든 대폭 상승됐다니까 언젠가 어디선가 쓸 수 있지 않을까요? 언젠가 어디선가 이 녀석을 쓸 수 때가 있지 않을까. 못해도 이 자식들보다 쓸, 쓸, 쓸 때가 있겠지. 터번, 스케란 카쿠란, 이 가시란 시시감이 얘네들보단 쓸 때가 있겠지. 어쨌든 정지매제니까 어. 이 녀석이 거지 같은 오코란 파사란 이런 애들보다는 쓸만할 것 같다 라고 하면서 아타타타시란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화! 아, 발밖에 안 보인다. 고양이가 맞는지 아닌지 안 씻어서 때가 꼈다. 어. 그렇군요. 발만 보이네요. 아타타타시란 어. 어, 발만 보입니다. <laughs> 도대체 키가 몇 미터인지 어, 이 녀석 발만 보이네요. 때가 꼈네요. 씻지를 못해가지고. 평! 아타타타 아시란. 오유, 총자, 총알 자국 뭐야? 고양이인지 암살권의 전수자인지 도대체 알 수 없는 정체불명의 수수께끼 캐릭터. 초광범위의 적의 움직임을 느리게 한다. 범위 공격. 그렇군요. 움직임을 느리게 한다. 범위. 아, 멈추, 멈춤이 아니었군요. 움직임을 느리게 하는 거군요. 아, 뭐 그래도 뭐 몇 초인지는 모르겠지만 어, 어쨌든 이 녀석 그렇군요. 이게 그러면은 무슨 그건가 보다. 총알 자국이 아니고 이거 무슨 그 이 뭐야 이거 손가락으로 이렇게 툭툭 치는 거 있잖아. 그 점멸 점멸 막 누르는 거 그런 거 맞은 거 아닌가? 어. 뭐 알고 싶지 않고요. 어, 한번 <laugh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녀석을 한번 써보도록 하죠. 도대체 어떤 녀석인 걸까?
전설의 시작. 과연 이 녀석, 아이고 삼성이네. 어, 삼성 말고요. 음, 과연 이 녀석은 전설이 될 수 있을 것인가? 대지를 흔들어 봅시다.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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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뭐 자주 쓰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어떤 특정 스테이지에서 좀 쓸 수, 쓸만한 캐릭터였으면 좋겠어요. 난 진짜 루가를 원하지 않거든요. 근데 루가 왜 더럽게 이렇게 나오는지 모르겠어. 그것도 쓸모없는 루가들만. 루가들 중에서도 굉장히 쓸모있는 캐릭터가 있다 그러는데, 아니 나는 왜 이런 애들만 줘? 미치겠네. 어쨌든 아타타시란 어, 이 녀석을 한번. 어우, 사천오백 원이야? 생긴 것도 왜 저래? 어, 대지를 흔들어 봅시다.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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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어쨌든 루가 시리즈들은 기본적으로 혼자서는 좀 힘드니 어, 고방을 좀 빼놓을게요. 어, 고방을 좀 해놓겠습니다. 루가족들은 혼자서는 좀 힘들다. 음, 단독 캐릭터는 절대 될 수가 없기 때문에. 사천오백 원. 과연 광범위 매즈, 정지 매즈를, 아니 느리게 한다 매즈를 어떻게 걸 것인가. 가자. 어우 어우 어우, 그냥 우유 먹고 그냥 다리만 자랐어 개 같은 거. 어. 상체는 그대로인데. 롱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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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롱롱롱 빵! 뭐죠? 뭐야? 왜 제자리 뛰기 하는 거야? 뭐야? 왜 제자리 뛰기를 하는 거예요? 뭐야? 애들을 때리지도 못하고 뭐 하는 거야? 야, 뻥! 뭐야? 뭐지? 어쨌든 뭐 루가답게 이속은 굉장히 느린데, 뭐야, 사정거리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뭐 어떻게 전혀 모르겠네. 아, 어이, 어이, 개구리 점프. 뭐야 이거? 무뚝? <laughs> 진짜 씨, 뭐 뭐야? 때리는 거 뭐, 아, 못 때리는 건가? 아, 자식. 지진인가? 지진으로 때리는 건가? 무뚝? 어, 경치 좋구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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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혀 쓸모가 없으시겠다. <laughs> 남자는 하체지. 어. 어허. 너무 너무 황당스럽고 그래가지고 운동 운동 이름 생각이 안 난다 이거. 아씨, 이거 뭐지? 하체 운동 뭐지? 아, 그게 몰라, 기억 안 나요. 아무튼 너무 황당스러워서 드립도 안 나온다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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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진으로 때리는 건가? 지진 요, 요, 요만큼이 타격 범위인가 지금? 다시 한번 좀 봐야겠다. 공속이 많이 느린 편은 아니네요. 어, 원래 루가는 이제 한 번 때리면 한참 걸리는데. 뭐야, 어디를 어떻게 때리는 거야? <laughs> 미치겠네. 알지를 못하겠네. 뭐 하시는 거, 뭐 하시는 분이에요?
자, 빵. 그래, 뭐 때리긴 때리는 것 같은데. 이 타격 범위가 어딘지 애매해서 제자리 뛰기 하니까 애매해가지고 뭔지를 모르겠네 얘는. 이야, 솔직히 이승에 머무는 영혼인가 그거에서 쓸만할까 해서 내가 이거부터 진화시킨 거거든. 솔직히 얘기해서. 어, 정지를 걸어준다니까 뒤, 뒤에서 정지 걸어준다니까 요거 저거 해가지고 한번 뽑아가지고 정지시킨 다음에 이제 해보려고 어떻게 해보려고 했는데, 아, 전혀 쓸모가 없어 보입니다. 큰일 났습니다 이거. 전혀 도움이 안 될 것 같아요. 어허, 혹시나 어 아니 뭐 딴 걸 떠나서 어디가 어떻게 맞아서 정지가 되는 것 정도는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제자리 점프 뛰는데 어떻게 때리는지를 알 수가 있어야지. 미치겠네 이거. 누구냐? 누군지 알 수도 없네. 너냐? 아, 너네. 어. 아니 진짜 모르겠어요. 어머 어머 어머, 왜 이렇게 길어? 어머, 어우 징그러. 어우 징그러. 야, 어, 나 불렀어? 응, 어우 야, 공포영화 같냐 씨. 어이, 짠! 야, 여기 요만큼 튀는 게 범인 건가? 와, 뭐 알 수가 없네 얘는 진짜. 어. 능력치 좀 봅시다. 아, 씨, 어이가 없네. 자, 일단 아시란판 이 단일 때는 체력 만 팔천, 공격력 오천이야. 아, 대 모든 적 백 퍼센트의 확률로 구십에서 백팔십 에프면은 뭐, 뭐 얼마야? 이건 뭐 F라서 뭐 잘 모르겠네. 어. 보물로 변동이 있는 거고, 어. 하하. 그 다음에 냥콤보가 생기네요. 움직임을 늦춘다 효과가 이십 퍼센트 상승하는 거. 어. 어쨌든 삼 단 진화로 넘어오면, 와, 뭐야, 체력 공격력이 똑같아요. 어. 와, 근데 사거리가 천이백오십이네. 길긴 기네. 내가 보유한 캐릭터 중에 제일 긴 것 같은데? 어, 천이백오십이면? 와, 그러면 얼추 뭐 보스몹들 나오고 이런 데서 쓸만하긴, 쓸 수 있긴 있겠다. 어, 쓸만하다기보다는 쓸 수 있긴 있을 것 같아요. 어. 야, 나머지 거 다 빼고 요거만 늘어난 거야. 어, 비용 사천오백 원이고 쿨타임 십이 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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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십이 초에 쿨타임이 몇 분이야? 야, 이 정도 삼백이십사 초면 오 분. 오 분이면 임마 한 스테이지 끝났어. 어, 개소리야. 이걸 쿨타임이라고 만들어 놓은 거요? 어, 어이가 없네. 자, 어쨌든 이거 정지 확률, 어, 이거 느리게 한다 형 확률도 똑같고 시간도 똑같습니다. 본능이 있네요. 어. 아, 이거 효과 늦, 효과 더 늘리는 게 있군요. 본성 중에, 본능 중에. 어. 살아난다는 의미 없고 공격 무효?
공격 무효? 아, 근데 이것도 복불복이야. 쿨타임이 오 분인데 공격 무효 이제 안 들어가면 어떡할 거야 이거. 어. 이거 해놨는데 안 들어가면 어떡해. 그럼 오 분 기다렸다가 이거 또 이거 받을 때까지 뭐 오 분 기다리라는 거야? 어, 이건 좀 의미가 없어 보입니다. 기본 체력, 체력도 의미가 없어요. 어차피 만 팔천인데 늘어봐 뭐해. 음, 생산비용 감소. 생산비용 감소는 생각해 봄직합니다. 어, 이 녀석이 정말 쓸만하다 싶으면 내가 이승에 머무는 영혼에서 한번 쓸 생각은 있거든요. 어. 거기서 썼는데 이 녀석이 좀 비벼본다 그러면은 어, 생산비용 감소 정도는 생각해 볼만한 것 같아요. 나머지 거는 요거 움직임을 늦춘다 강화하고 요거 두 개 정도는 생각해 봄직한데, 글쎄요, 굳이 쓸까? 음, 그냥 백타마 쓰고 말지. 그죠? 어. 백타마나 이런 거 쓰고 말지. 어. 클롯이나 어. 이런 거 쓰고 말지. 사거리 때문에 이걸 쓴다? 뭐 그렇죠. 어쨌든 그 고대 고대 특성 가지고 있는 애들, 그런 애들은 이제 클롯이나 백타마가 고대 저주 걸려버리면 이게 매지가 안 걸리니까, 음, 그것 때문에 내 이 사거리 보고 지금 쓰려고 하는 건데, 음, 그래요. 만약에 좀 괜찮다 싶으면은 요거 두 개 정도는 해도 괜찮지 않을까. 음. 어쨌든 괜찮지 않을까지 하겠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어, 정말 별로예요. 어. <laughs> 체감도 별로, 어. 모션도 별로, 이펙트도 별로. 어. 뭐한 제자리 점프를 뭐, 야! 어. 딴 걸 줬어야지. 이거 못 봐요. 야! 어. 어쨌든 삼 단 진화를 했다. 고마워요. 어. 유바.